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일월 오일 물때는 아홉 물입니다. 어, 오늘도 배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어떤 생선들이 들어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근해 안강망이 아홉 척, 근해 개량 안강망이 다섯 척, 연안 개량 안강망이 다섯 척, 유자망이 다섯 척, 연안 자망이 한 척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지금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양쪽 다 꽉 차 있는 모습이고, 어, 위아래 할 것 없이 안쪽도 계속 꽉꽉 지금 차 있네요. 어, 배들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먼저 보여드릴 생선은 덕자입니다. 덕자. 덕자 일 미, 이 미 덕자들, 삼 미 덕자들 놓여 있고요. 어, 그리고 작은 사이즈의 뭐 사십 미 삼 단 덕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돔, 참돔도 오늘 조금 나왔네요. 참돔 오늘 좀 나왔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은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큰 사이즈의 민어들, 큰 사이즈의 민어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농어도 보이네요. 농어. 농어 소량 있습니다. 농어 보이고요. 상어도 몇 마리 보이네요. 상어도 몇 마리 있습니다. 어, 상어도 몇, 몇 마리씩 계속 들어오네요. 그리고 요 방어, 작은 사이즈의 방어들, 한 중방어 정도 되겠네요. 삼치, 삼치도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그리고 갈치들, 목포의 먹갈치들 보이고 있습니다. 어, 빛깔이 아주 좋네요. 은빛 빛깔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도다리, 도다리 박대 같이 있는 한 상자 있고요. 고시 삼치 조금 소량 있고요. 어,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삼치들 조금 있습니다. 큰 삼치는 오늘 잘 안 보이네요. 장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어, 여기 얼음돔이네요. 문어 새끼들, 아주 작은 문어들 보이고요. 딱돔, 딱돔 소량 있습니다. 그리고 꽃게도 아주 소량만 있네요. 양깨고요. 어, 백조기, 백조기 또 조금 보입니다. 그리고 눈볼대, 금태, 눈볼대 보이고요. 퉁치, 민어 새끼 퉁치 조금 보입니다. 소량 있고요. 그리고 또 농어, 여기 지치, 지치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귀도 소량 보이네요. 아귀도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등태거 있고요. 등태기 있고, 갑오징어, 갑오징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남악스, 남악스도 있네요. 저 아래쪽도 남악스입니다. 여기도 민어 새끼 퉁치들, 그리고 홍어, 안강망 어선의 홍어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작은 사이즈들이네요. 조금. 여기 간재미도, 어, 간재미도 한 상자 보이네요.
그리고 아귀들, 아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갑오징어 있고요. 갑오징어, 갑오징어도 지금 사이즈가 좀 그래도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어, 중하새우입니다. 오늘 중하새우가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으로 중하새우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 마리갈치들 큰 사이즈의 오 미, 십 미, 삼 미, 사 미 갈치들 있습니다. 그리고 한 띠 먹갈치도 보이고 두 띠도 보이네요. 여기도 마리갈치들 이 미짜리도 있네요. 사 미, 오 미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병어들, 병어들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갈치가 또 여기도 조금 보이네요. 어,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하새우입니다. 어, 옆에 배도 중하새우를 많이 잡았네요. 오늘 중하새우가 아주 많습니다. 중하새우 아주 많고요. 그리고 여기는 병어들, 아까 보여드렸던 병어들이고요. 여긴 자랭이 병어, 좀 작은 사이즈의 병어들을 자랭이 병어라고 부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주로 초무침이나 새꼬시로 많이 드시는 자랭이 병어. 그리고 잡어 있는데요. 어, 잡어 지금 여기 두 상자로 돼 있네요. 어, 저희가 잡어도 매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어, 꼭 두 상자, 세 상자씩 붙어 있어 가지고, 그리고 한 상자는 꼭 좀 별로 좋지 않은 생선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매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장어 소량이 있고요. 어, 여기 참돔, 백조기도 좀 보이고, 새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성대, 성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넘어왔는데 여기는 밴댕이가 아주 소량 있네요. 밴댕이. 밴댕이 찾으시는 분들 좀 계신데 밴댕이가 지금 너무 적게 나와서 매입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홍어들, 그리고 농어도 좀 보이고요. 어, 지금 여기도 병어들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하새우, 여기도 중하새우를 많이 잡아왔네요. 오늘은 중하새우 가장 많, 많아 보이고요. 어, 갈치, 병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갈치와 병어들 있고, 그리고 중하새우. 어, 안강망 쪽에는 참조기는 거의 안 보이네요. 안강망도 참조기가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요새 조기 자체가 많이 나오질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새돔, 아까 보여드렸던 새돔들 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새는 그 안강망에는 지금 참조기가 많이 보이지 않고요. 어, 유자망 조기만 거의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병어들, 병어들 보이고요. 어, 여기 아주 큰 생선들이 좀 있네요. 이게 한치인가? 어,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치 종류인 것 같습니다. 능성어, 작은 사이즈의 능성어 한 마리 보이고요. 이십구 점 오 킬로그램짜리 능성어 아주 크네요. 어, 시가가 아주 비쌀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직 건드려 보지도 못했는데, 어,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마리갈치들 좀 보이고요. 어, 여기도 병어들, 어, 여기 참조기, 안강망 참조기, 칠석 참조기가 아주 소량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참돔들 좀 나오고 있고요. 참돔들 좀 있습니다. 어, 참돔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좀 들어온 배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연안자망 배인데요. 어, 홍어가 들어왔습니다. 홍어가 약 한 삼백오십 상자 정도 들어왔는데, 어, 오늘 홍어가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홍어가 아주 신선해 보입니다. 어, 홍어는 암치 수치를 따지면은 확실히 암치가 더 좋기는 하세요. 그리고 이게 유자망 배입니다. 유자망 배, 조기배들. 그리고 이 고등어 좀 잡아오셨고요. 여기 성대도 있고, 여기 백조기도 소량 보이네요. 백조기 소량 보이고, 요 갈치들, 마리갈치들, 신미갈치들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기, 작은 사이즈의 조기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큰 사이즈의 조기들 보이고요. 어, 조기가 오늘 조기가 한 천칠백 상자 정도 들어왔는데, 어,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지만, 어, 목포 수협은 삼천칠백 상자까지 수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아직 지금 그렇게 많은 물량이 들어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또 늘고 그저께보다는 또 더 늘었습니다. 어, 지금 선도도 아주 좋고요. 지금 노란 빛깔이 잘 보이시나요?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표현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확실히 지금 노란 빛깔이라든지, 어, 살의 단단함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목포 판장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어, 지금도 지금 시간이 네 시 이십이 분인데, 어, 아직도 지금 선별 작업이 덜 끝나서 아직도, 어, 아주머니들과 다른 인부분들이, 어, 열심히 지금 선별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어, 오늘도 상당히 생선의 양이 많고, 어, 선도 또한 아주 좋습니다. 어, 겨울이라서 그런지 살도 많이 단단해지고, 어, 선도가 아주 좋은 걸로 보이네요. 어, 요즘 날씨가 좀 많이 추운데, 어, 그래도 이 정도 좋은 양이면은, 어, 양이 적진 않은 것 같아요. 작진 않은 것 같고, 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곧 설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 가격은 좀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리고 설이 끝나도 이월 달에는 배가 많이 없어서, 어, 이월 달에는 거의 조업을 못하게 돼요. 이제 날이 많이 추워지고 이월 달에는 좀, 어, 조업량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경험으로 봤을 때. 어, 그래서 지금 필요하신 생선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준비하시는 게, 어, 조금이라도, 어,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어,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여러분들, 어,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오늘도 건강 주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